이번 문제는 우리가 에프엑스가 주어졌을 때 미분 가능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대충 그려보게 되면 일 마이너스 x가 되죠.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얘가 이제 일이 되겠고요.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때는 이제 이렇게 되겠죠. 여기는 이제 우리가 여기는 구멍이 뚫려 있고요. 이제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요. 여기는 일일 때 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우리가 쭉 올라가는 삼승 그래프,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될 수 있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래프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일에서 미분 가능하냐고 물어봤는데요. 일일 때도 연속되죠. 첫 번째 우리가 기역은 일단 연속이 됩니다. 미분 가능을 보기 위해서 이제 우리는 f''의 일 마이너스하고 f''의 일 플러스가 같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을, 이것을 우리가 미분하게 되면 이것은 이제 우리가 이엑스가 되죠. 이것을 미분하게 되면 이엑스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이것도 이가 되고 이것도 이가 되어서 우리가 기역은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니은을 보겠습니다. 니은을 보게 되면 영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일단 먼저 f' 영, 아, 일단 f의 영 마이너스 하고요. 절대값 f의 영 하고요. 절대값 f의 영 플러스가 모두 같아야 됩니다. 영 마이너스는 이제 일이죠. 일 돼 있고요. f의 영은 마이너스 일인데 절대값이니까 일 되겠고요. 이것도 일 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연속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f''의 영 마이너스와 절대값, 절대값 f''의 영 플러스와 같은지를 확인해 보면 되겠죠. 이것을 미분하게 되면 이제 마이너스 일 되겠죠. 이것은 이제 미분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것은 절대값이 일이 되겠고요. 이것은 대입하게 되면 영이 됩니다. 영이 되는 거니까 같지가 않죠. 그래서 미분은 불능입니다. 니은은 틀렸습니다. 디귿을 보게 되면 이제 우리가 디귿을 보겠습니다. K가 일일 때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요? K가 일이 되게 되면 이제 우리는 우리가 x 마이너스, 여기다 이제 x를 곱하는 거죠. x 마이너스 x 제곱이 되겠죠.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번에 이거다 곱하게 되면 x 삼승 마이너스 x가 되겠죠. x가 영보다 클 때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영을 넣으면 둘 다 영이니까 이제 연속은 되죠. 이제 미분해 보겠습니다. 이것을 미분하면 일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고 이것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이 일이 돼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f''의 영 마이너스는 일이 되겠고요. f''의 영 플러스는 이제 마이너스 일 되겠죠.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일 때는 안 되겠죠. k는 이가 된다고 생각하게 되면 이제 이것은 x의 제곱 마이너스 x 삼승 되겠고요. 영보다 작다가 되겠고 이번에 이제 x의 사승 마이너스 x의 삼승 되겠죠. x 제곱 되겠습니다. 제곱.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미분하게 되면 이제 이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이 되겠죠. 이것은 우리가 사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습니다. f''의 영 마이너스 영이 되겠고요. f''의 영 플러스 영이 되겠습니다. 둘 다 영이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k가 이일 때는 이제 우리가 미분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디귿은 맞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 될 수 있겠습니다.